안녕하십니까. 지팡이튜브 정희서입니다. 이번에는 지난 시간 속에서 장기요양기관에 좀 영향을 미치는 몇몇 좀 큰 변화를 준 사건들을 한번 짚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2007년에 제정이 되고 2008년에 이제 노인장기요양보험법이 시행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장기요양기관도 시작이 되죠. 불과 지금 14년쯤밖에 안 지났죠. 굉장히 짧은 시간입니다. 그리고 2010년쯤에 이 근로자성 인정, 즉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이 근로자냐 아니냐 하는 문제가 불거지게 되고 인정을 받게 되죠. 그리고 노무감사가 이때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이 될 수 있는 근거가 마련이 되고요. 그리고 2012년에 제가 생각할 때는 이때가 가장 커요. 이 고유번호증, 즉 비영리화가 시작이 됐거든요. 그래서 이때부터는 비영리화가 시작이 됐다. 그리고 2017년에 불과 이제 한 5년 전쯤에 이 재무회계 및 인건비 비율에 대해서 합헌 판결이 나고 따라야 되는 그런 이제 장기요양기관들이 됐죠. 이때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제도 정비가 저는 됐다고 생각을 해요. 장기요양기관에 대한 여러 제도들이 정비되기 시작한 시점은 사실은 이때가 아니라 이때부터다. 시작할 때부터는 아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쭉 이게 제도가 정비가 좀 순차적으로 좀 되었으면 좋았을 텐데 다들 아시다시피 이 코로나 때문에 제대로 이제 적용되는 이 시점에서 재무회계가 본격적으로 적용되는 시점은 2020년이거든요. 그러니까 18년부터 시행이 되긴 했는데 사실은 실제 적용되는 거는 2020년부터였는데 코로나 때문에 뭐 이것도 저것도 뭐 다 수면 위로 가라앉아 버린 거예요. 그리고서는 이제 지금까지 현재까지 이어져 왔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막 이제 제도 정비하는 초입에 이런 일이 있어가지고 이 코로나는 누구도 예측을 못한 거라서 아무튼 이제 코로나가 좀 가라앉는 시점에서는 다시 이 수면 위로 올라오지 않을까. 즉 회계감사가 본격적으로 좀 시작이 되고 회계 문제가 이제 수면 위로 좀 올라올 것 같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 이제 이 2010년쯤에 있었던 근로자성 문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어르신 케어를 하는 건 대부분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이고요. 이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이 근로자성을 인정받음으로 인해서 근로자가 되신 거죠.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3.3% 사업자 소득 마치 보험 설계사 분들처럼 그런 어떤 지위를 가졌었거든요. 그러니까 간단하죠. 일하신 데만큼 돈을 들이면서 3.3%를 제하고 드리면 되는 거예요. 그것만 세금으로 납부하면 되는 거니까. 소득세, 지방세만. 근데 이제 근로자니까 4대 보험에 대한 이런 문제가 발생을 하기 시작을 한 거죠. 즉, 이 재가를 기준으로 따지면 대부분 지금 월급제가 아니라 시급제시거든요. 그러니까 시급제로 운영이 되시는 데다가 또 이제 대부분 또 포괄임금제를 많이 쓰시잖아요. 근데 이 포괄임금제가 근로기준법에는 없답니다. 그리고 이제 대법원 판례로 그냥 인정되는 추세다 이렇게 이야기들을 하시더라고요, 전문가분들이. 그러니까 어쨌든 이 시급제라는 것 때문에 굉장히 문제들이 많아요. 한 시간 일했을 때 그 급여에 뭐 주휴수당을 녹이고 뭐 저도 복잡해서 잘 모르겠는데 그런 문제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이 노무 문제가 수면 위로 막 불거지고 문제가 되고 이러는 거죠. 시설도 이 근무 형태가 여기가 이제 야근을 많이들 하시니까 퐁당당 주야비 뭐 이런 말들도 있고 또 이런 것들에 이제 저기 주휴 시간이나 휴게 시간이나 이런 거는 도대체 어떻게 계산하느냐. 특히 이 휴게 시간 문제 때문에 몇 번 서울 근교에서도 소송이 일어난 거로 좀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그 노무 문제가 갑자기 2010년부터 부각이 되기 시작했던 거고 지금까지도 이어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 문제는 당분간은 좀 쉽게 해결이 되진, 왜 대한민국 자체가 이 노무에 대한 문제를 좀 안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문제는 좀 이 장기요양 기관만의 문제라기보다 전체 대한민국의 노무의 문제가 아닌가. 그래서 쉽게 해결될 기미는 보이지 않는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비영리로의 변화가 제가 생각할 때는 가장 커요. 일단 대통령령 또 법인세법 시행령 개정으로 비영리화가 시작이 됐죠. 영리, 즉 사업자 등록증으로 대별되는 영리에서 고유번호증으로 대별되는 비영리로 바뀌기 시작했어요. 12년부터. 그리고 지금까지도 비영리죠. 앞으로도 제 생각에 비영리가 맞아요. 쭉 비영리로 가는데 문제는 이 영리와 비영리가 차이가 난다는 겁니다. 2012년에도 이랬거든요. 그러니까 일부, 즉 시범시에서는 직권으로 사업자 등록증을 말소시키고 고유번호증을 발급을 했어요. 장기요양 기관을 창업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뭐 돈을 빌려서 하시는 분들도 있었거든요. 은행에서. 사업자 등록증은 융자가 <laughs> 나오지만 이 고유번호증으로는 아니었었어요. 그래서 막 걷어들이기도 하고 막 그랬었는데 또 일부는 뭐 그런 거 전혀 없이 시군구별로 이게 너무 차이가 났던 거예요. 지금도 어디 가면 고유번호증, 어느 시군구는 고유번호증을 발급해주고요. 어느 시군구는 그냥 사업자 등록증을 발급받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 문제가 좀 빨리, 그러니까 뭐 비영리가 영리로 해야 돼, 이게 어떤 게 옳아 이게 아니라 좀 통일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거죠. 모두가 좀 통일이 되어서 단일화된 어떤 매뉴얼로 움직이면, 즉 인허가 절차조차도 이렇게 시군구별로 판이해요. 어떤 시는, 어떤 군은 예를 들어서 한 달이면 되는데 운이 좋은 경우는, 어떤 군은 운이 나쁘면 5달이 넘게도 허가가 안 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임대료만 날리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좀 빨리 좀 시정이 되었으면 좋겠다. 이거는 빨리 시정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즉 없애자는 개념이 아니라 통일시키자는 개념이니까. 자, 또 이제 요새 핫하게 이슈가 떠오르는 게 이 헌법재판소 판결로 2017년부터 재무회계를 해야 되고 인건비 지출 비율을 맞춰야 되는 게 장기요양기관이죠. 이 두 가지 문제가 지금 수면 위로 막 올라와 있고, 코로나만 아니었으면 이 문제가 어느 정도는 또 좀 이렇게 제도가 정비되지 않았나 했는데 이 코로나 때문에 쭉 좀 떨어졌어요. 이 재무회계도 2020년부터라고 제가 얘기하는 게 2018년 3월 30일부터 시행이 됐어요. 근데 2018년에는 20인 그 이상 사업장, 그 다음에 19년은 뭐 그 이하 사업장까지 모든 사업장. 그런데 19년도도 이제 그 하반기부터라서 올곧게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 전체를 잡고 회계연도 전체를 잡고 한 거는 2020년도부터거든요. 이때부터 이제 장기요양기관 재무회계 규칙이 본격 적용된 거죠. 그러니까 막 코로나가 터진 시점과 일치해요. 19년도 말에 터졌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게 좀 생소한데 이제 막 여기저기 질문도 들어오고 저희도 막 이거에 대한 대비도 하고 하던 찰나에 이제 수면 위로 가라앉은 거죠. 가장 큰 특징이 이제 비영리 회계 또 예산 회계를 해야 한다는 거. 앞으로는 저희가 이제 회계 ERP를 만드는 회사이기 때문에 이 부분이 거의 대부분 다예요. 질문하는 거예요. 이것과 연관된 사항들에 대한 거, 노무도 이거와 연관되는 거, 또 인건비 지출 비율도 이거 연관되니까 하는 거고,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이거에 대한 설명을 가장 많이 할 겁니다. 근데 이게 아직 달랑 17조예요. 예, 달랑 17조고, 또 더 재미있는 것은 그냥 회계가 아니라 일반 그 뭐 복지관에서 하는 거, 어린이집에서 하는 거, 또는 뭐 장애인 지원단체가 하는 이런 회계들은 이게 없는데 이 장기요양 기관에만 인건비 지출 비율이 존재를 하죠. 그래서 이 인건비 지출 비율을 맞게끔 회계를 한다는 게 지금은 다소 생소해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당황스러워 하시고요. 저희도 어렵기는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빨리 이것도 좀 제도 정비가 돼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을 좀 합니다. 요 중에 이제 인건비 지출 비율만 한번 제가 좀 찝어볼게요. 급여 직접비, 그 다음에 사회보험 부담금 직접비, 퇴직적립금 직접비. 여기 이제 세금도 포함되는 거고, 저기 그 저거고요. 발라내야 되겠죠. 그 다음에 급여 수입, 가산금 수입, 뭐 본인부담금 수입. 요게 이제 인건비 지출 비율을 산정하는 공식이에요. 근데 이제 요거를 지금 여기 직접비라고 한 거는 간접비하고 또 틀리니까, 직접비는 직접 현장에 뛰는 요원, 간접비는 뭐 대표님들이나 뭐 센터장님들이나 아니면 그 사무 보시는 사회복지사 선생님들 이제 얘기하는 거고요. 그러니까 이 구하는 공식은 굉장히 단순해 보이는데 이게 아직 어때요? 좀 애매한 부분들이 많아요. 뭐가? 일단 환수가 생기면 급여의 수입에 모에서 이 부분이 줄잖아요. 전체 비율이 확 높아지겠죠. 여기 곱하기 100이니까. 그러니까 환수가 생기면 100%가 막 될 때도 있어요.
예, 그러니까 이럴 때 어떤 규정들이라든가, 그리고 또 1년 미만 퇴직자가 막 생겨가지고 돌아오면 퇴직적립금이 푹 줄죠. 그러면 1년 동안 잘 맞춰놨다가 또 꽝이 돼버리기도 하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에 대한 것들이 좀 아직은 해결이 안 됐다. 이게 이제 요거는 따로 한번 제가 인건비 지출 비율에 대해서는 설명을 드릴 거예요. 일단은 오늘은 대략적인 것만 좀 설명을 드리는 거고요. 일단은 이 퇴직적립금 같은 경우로 조정들을 좀 많이 하시죠. 유일하게 맞출 수 있는 게 뭐 급여에 손을 댈 수도 없고 뭐 4대 보험 갖고 손을 대나? 그것도 불가능해요. 받는 것도 그렇고, 그 다음에 본인 부담금도 조정이 불가능하잖아요. 유일하게 좀 손을 댈 수 있는 부분이 이 퇴직적립금이다 보니까 요걸 가지고 약간씩 조정들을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제 일부에서는 이걸 또 권장을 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한 것도 아직 정해지지 않았다. 이 부분이 좀 문제다. 이걸 좀 말씀드리는 거예요. 일단은 인건비라는 거는 복지가 우선돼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직원분인, 즉 선생님들, 사회복지사 선생님들이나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이라면 복지를 좀 신경을 써야죠. 이 비율을 맞추기보다는. 그리고 그건 어떻게 보면 기관 자율에 두는 것이 맞다. 어느 정도 기준만 정해주는 것이 맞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는 거고, 또 하나는 이게 어떻게 회계보다 우선해야 돼요. 회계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일단은 회계 인건비 비율에 맞는 회계여야 되는 거예요. 굉장히 이상하죠. 회계 내에 인건비 지출 비율이 있는 게 아니라 인건비 지출 비율에 맞는 회계가 되어야 한다라는 이상한 구조가 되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이제 지난 시간 동안에 장기요양 기관의 굵직굵직한 사건들이거든요. 지금 또 수면 위에 올라오는 이 재무회계 인건비 비율이 곧 안정화가 되면 물론 이제 다른 것도 좀 안정화가 될 겁니다. 그래서 발전하는 과정에서 14년밖에 안 되는 짧은 시간 동안 이제 큰 사건들을 좀 몇 개 짚어봤는데, 앞으로도 큰 사건들이 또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큰 변화가 있을 수 있겠지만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아직은 일어나지 않는 거니까 현재 일어난 상태에서의 것들을 한번 짚어보고 이런 것도 있다라는 것이 운영에는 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오늘 이야기를 좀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